이게 가능하더라고요. 한 무리의 개들이 몰려있는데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가봤더니 대범하게도 도로를 가로막고 거사를 벌이고 있는 놈들이 있었습니다. 작은 순놈이 큰 암놈과 붙어서 뒷다리가 바짝 들리가지고 참 대단히 신기하네요. 자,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어제 저녁 밤 10시 20분경에 팔공산 한티로를 가고 있었습니다. 수목치료사 양성자 과정 강의가 오후 7시에서 10시까지 3시간 동안 있었기 때문에 대구 산격동 경북대학교에서 마치고 바로 오는 길이라 화요일과 수요일은 항상 이 시간에 이곳을 지나는 길입니다. 한 무리 개들이 몰려있는데 이상하다 싶어서 봤더니 이놈들이 글쎄 도로를 가로막고 그 짓을 벌리고 있네요. 차들이 지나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아랑곳 않고 도망가지도 않으면서 계속해서 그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순놈이 말티즈종이라서 뒷다리가 땅에 닿지를 못하고 달랑달랑 들리가지고 암놈이 가는 대로 질질 끌려다니면서도 떨어지지 않는 게 참 신기하다. 자연의 섭리다. 그러십네요. 순놈이 암놈에 비해 턱없이 작아서 뒷다리가 저래 버둥거리면서도 계속 할 수 있다는 걸 처음 봤습니다. 다른 차량들은 힐끔거리면서 그냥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다른 순놈들이 지켜주는 걸까요? 아니면 지도 한번 거들어 보려고 끌대는 걸까요? 그도 아니면은 제대로 하는지 뒤봐주는 걸까요? 하여튼 이것들이 5마리가 몰려다니면서 가지도 않고 이렇게 있어요. 아무튼 차들이 통행하는 도로를 가로막고 교통방해죄, 사람 같으면 참 교통방해죄가 큰 죄인데 그 죄를 범하면서도 눈치 봄이 없이 20분 정도를 이 지랄을 하는 바람에 저도 길을 가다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른 두 마리들은 따라오지 않으니 어디를 못 가고 기다리고 있어요. 특히 5마리가 한 패거리인데 두 마리가 저리 붙어 있으니까 나머지 세 마리들은 어디 가고 싶어도 가지도 못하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걱정스레 지켜보고 있습니다. 뭐해 빨리 가자 하는 식으로 있는 것 같아요. 다른 놈들은 도로 바깥쪽에서 안절부절 사람들은 눈치를 보고 있고 차들이 지나가자 암놈이 놀라서 도로를 가로지르다가 도로 가운데서 멈춰버렸습니다. 차들이 하나둘 밀려가지고 교통이 정체되자 사람들이 무슨 일이 있나 싶어가 하나둘 내리기 시작합니다. 급기야 차에서 내린 사람들이 몰려들자 그제서야 떨어져 가지고 도망을 갔습니다. 참 희한한 광경을 보다가 이거 좀 신기해 가지고 같이 공유하는 게 어떨까 싶어 한번 만들어 봅니다. 요즘 이런 유 개들의 무리를 이곳저곳에서 심심찮게 볼 수 있어요.
우리 농막 주위를 배회하는 메리와 그 무리들은 덩치가 상당히 커가지고 사람들도 피해 다닐 정도로 사납게 지금 커버렸습니다. 며칠 전에는 모심게 끝나고 나서 우리 집에 메리와 그 무리들이 우리 농막에 뼈다귀를 훔쳐가기 때문에 우리 보스를 풀어가지고 참교육을 시키려고 쫓으려고 갔더니 순놈 대장이랑 붙어가지고 피가 철철 흘리면서 그 전투를 벌인 적도 있습니다. 앞으로 저런 개들이 새끼를 낳게 되면 그것이 모두 떠돌이가 된다고 생각하니까 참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도로를 가로막고 대담한 짓거리를 벌이는 길거리 개 무리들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